자, 보겠습니다. 우리 쪽지 시험 답 좀 맞출게요. <clears throat> 자, 1번, 이거 요번에 나온 문제죠? 답은 3번입니다. 우리 책에도 있어요. 228쪽에 제가 이거 이론하면서 말씀드렸을 거예요. 자, 3번인 거고, 자, 2번은 통제행위 조절 능력, 그러니까 통제행위 요거 때문에 힌트가 되는 거죠. 이게 계획된 행위 이론이 되죠. 답은 3번. 자, 3번입니다. 이거 보세요. 문제를 보세요. 여러 명의 전문가가 청중 앞에서 자유롭게 토론하는데, 그러니까 자기네들끼리 토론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사회자가 의견을 진행 정리한다라고 했는데, 이게 힌트는 청중 앞에서 자유롭게 토론하는 거야. 요게 우리가 알고 있는 패널 토의죠. 패널 토의. 자, 이건 헷갈릴 게 없어요. 심포지움은 아니거든요. 하여튼 요거고, 답은 2번인 거고, 그 다음에 4번, 대중접촉 방법의 장점. 빨리, 이 사실을 빨리 불특정 다수에게 알려주는 거죠. 그래서 봤더니 답은 4번밖에 할 게 없을 거예요. 4번. 자, 그리고, 그러니까 1번 같은 경우는 설득력이 좀 약합니다. 그렇죠? 그리고 2번 같은 경우는 관계 형성 안 되는 건 아실 거고, 3번도 사회 경제 수준에 따라 정보 전달력이 좀 달라지죠. 그래서 예를 들어 우리 집에 TV 없어. 그럼 전달이 안 되잖아요. 하여튼 이렇게 좀 달라질 수밖에 없다. 이렇게 보고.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가, 자, 아이디어의 자유로운 흐름. 그리고 창의성. 이게 힌트네. 창의성 하니까 물어보나마나 브레인스토밍이 되겠죠. 답은 4번. 그 다음에 6번에 보면은 건강검사를 해야 된다 라고 돼 있고, 첫 번째부터 힌트가 됩니다. 뭐 두 번째는 감염됐거나 감염될 우려가 있는 학생에 대해서 질병 치료 예방하는 사람 학교장이거든요. 그래서 답은 2번이 되죠. 자, 7번 보건교사 직무가 아닌 거 눈에 보여야 돼. 우리 뭐 암기를 했었을 거고, 답은 4번이죠. 건강진단, 건강평가하는 사람은 누구겠어요? 네, 학교 의사겠죠. 그렇죠? 그 다음에 8번. 8번을 보면 답이 두 개인 것 같아. 1번도 맞았고 4번도 맞았거든요. 그렇죠? 1번은 상대 보호구역은 경계선부터 200m 맞거든요. 그리고 2번, 3번 틀렸고 4번 절대보호구역이 출입문부터 50m거든요. 그럼 답은 두 개네? 아니에요. 이거는 뭔가 있다는 거지. 결국은 뭐예요? 상대 보호구역은 경계선으로 200m 중에 절대를 제외한 나머지를 얘기하는 거죠. 그 말이 빠졌어요. 그래서 답은 4번이 돼요. 4번. 그런데 만약에 4번이 없어. 그러면 3번, 1번이 맞는 걸로 해야 돼. 그렇죠? 그렇게 해야 돼. 그래서 1번 같은 경우는 주어진 보기에 따라 답이 될 수도 있고 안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 하여튼 답은 4번을 하시고요. 자, 9번은 가장 먼저 해야 되는 거는 요구도 사정 있죠? 답은 1번. 자, 10번 보세요. 10번 절대보호구역이야. 그럼 답은 1번인 거죠. 1번. 그 다음에 11번이에요.
자, 전체를 몇 개 소집단으로 나눈데, 그럼 이거는 분단 토의를 얘기하는 거고, 답은 버즈 세션. 답은 3번이죠. 자, 12번입니다. 4명 또는 7명, 제가 힌트가 4명 때는 7명, 요거 힌트로 잡으라 그랬습니다. 그러면 결국 패널 토의를 얘기하는 거죠. 패널 토의. 자, 13번. 자, 이 문제 나왔을 때 전 기가 막혔습니다. 학교보건법에서 제시하지 않고 있는 거는 1번이죠. 교육환경보호구역. 이건 뭐야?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이거든요. 이것도 우리 책에 있을 겁니다. 227쪽에 보시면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해놓고 그다음에 그 보호구역 예가 나옵니다. 그래서 답은 1번인 거고 2번, 3번, 4번은 모두 학교보건법에서 제시하고 있는 거죠. 자, 그 다음에 요거 한번 책 볼까요? 227쪽 볼까요? 227쪽 볼게요. 227쪽에 가시면 거기 보이시죠? 큰 10번 교육환경보호에 관한 법률 해놓고 교육환경보호구역의 설정 쭉 써있거든요. 네, 그건 거고 나머지는 학교보건법. 뒤에 보시면 228쪽에 학교보건법의 얘기는 쫙 써있고요. 결국 학교와 관련된 법은 두 개가 주로 시험 문제에 나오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 다음에 14번입니다. 14번 이거 답은 2번이죠. 2번. 네. 그 다음에 15번입니다. 15번 역시 4명에서 7명이고 쭉 읽어보시면 패널 토의. 답은 3번. 자, 16번입니다. 토론 구성원이 해당 주제에 관한 전문가나 연구자로 이루어져 있고 마약에 관해서 몇 명의 발표자가 먼저 발표하고 토론 참가자들이 이에 대해 질의응답하는 거. 이게 보면 강의는 아니잖아. 그죠? 프로젝트도 아니잖아. 프로젝트 하면은 논문 쓰는 거라 그랬잖아요. 그거 아닌 거고. 플립 러닝 하면은 제가 그래서 거꾸로 학습이다라고 했거든요. 그래서 먼저 영상 올려주고 그거 보고 나중에 와서 또 교수, 그 학생하고 교수 같이 얘기하는 거거든요. 그 앞만 봐도 없습니다. 답은 세미나죠. 그래서 세미나가 좀 감이 안 잡히시면 다른 거 아니고 아니고 하다 보면 요거밖에 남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답은 3번. 자, 17번입니다. 이거는 이제 복습 겸 제가 문제를 또 냈는데 이제 이것도 기출문제입니다. 일정한 지역 내 인구 연령과 성별을 나타내는 인구 피라미드에 대한 설명, 옳지 않은 거. 답은 3번이죠. 3번. 제가 따로 설명 안 드려도 되지. 1번 맞아요. 2번 맞고 3번 항아리는 19세 이하 인구가 65세 이상의 2배 이하 아니지? 그치? 답은 3번이에요. 나머지 호로형이 농촌형, 유출형이고.